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내일 바람의나라 출시가 확정이 됐어요. 아, 오픈 시간이 아침 여덟 시예요? 야, 이거는 뭐 <laughs> 게임을 아침 여덟 시에 오픈하는 게임이 있습니까? 바람의나라 연 공식 유튜브에 이미 스킬에 대해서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요 스킬들에 대해서 올라왔는데 이 부분을 여러분하고 같이 살펴보면서 지나가도록 할게요. 제가 무과금 추천순위 탑사라는 영상을 이미 만들었었어요. 그때 무과금 일 순위는 주술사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어, 뭐 도사도 굉장히 씨비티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어, 물량만 겁나 처먹는, 어, 힐량이 굉장히 어, 효율적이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오래 하신 분들한테 이제 도사가 가장 좋다라는 말씀이 나왔었고, 어, 제가 추천하는 일 순위는 주술사다, 만능캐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삼 중 과금 시스템이에요. 제가 또 삼 중 과금 시스템에 대한 영상도 만들었고, 어, 과금이 거의 탈 리니지급입니다. 어, 리니지급이라서 어, 세 개의 뽑기를 해야 돼요. 변신패 탈 거, 그 밖에 각인에 들어가는 굉장히 많은 현질들이 들어갈 거라고 예상되고 있는데, 일단 스킬들부터 보고 갈게요. 옛날 바람의 나라를 기대하시는 분들은요, 어, 그 환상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이건 공개된 기술이고 제가 전사 캐릭터를 해봤었는데 피통만 높은 캐릭터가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지금 이게 전사의 영상이죠. 전사의 영상인데, 자, 지금 스킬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중, 오중 공격인데 이십 분 동안 일반 공격의 파괴력이 감소되는 대신에 오 회 공격을 한다. 총 데미지의 백육십 퍼센트에서 이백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일반 공격에만 적용이 된다. 획득 레벨은 오 렙입니다. 옛날처럼 뭐 그렇게 얻는 게 아니라 레벨만 되면 스킬이 열려요. 마력의 삼십 퍼센트를 소비합니다. 네 시 방향 내 접근한 곡을 두 명 더 공격을 한다. 사백 점이 필요하고 레벨 팔 렙에 열리는 스킬이에요. 얼마 안 돼서 바로 열리는 스킬이기 때문에 초반 여러분들이 많이 쓰셔야 될 스킬로 보이고 있습니다. 재사용 시간은 둘 다 십 초 정도로 나와 있네요. 파티원끼리 플레이를 할 때 동기어진 첨을 써라. 물론 도사나 이런 주술사나 힐을 채워주는 역할이 있어야 되는데, 힐러 같은 경우는 힐의 효율성이 굉장히 적어요. 도사 같은 경우. 그래서 굉장히 말이 많았어요. 필요 습득 레벨이 근데 구십구예요. 동기어진 첨은 구십구 레벨에 쓸 수 있습니다. 많은 체력을 소모하여 전방의 적에게 강하게, 강하게 공격하는 그런 기술이고, 체력이 낮으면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현재 체력의 구십구 퍼센트를 소비합니다. 재사용 시간 영 점 구 초고, 어, 이만 천 원이 들어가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필살기입니다. 본인의 그 체력을 완전히 소비를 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순간에 써야 되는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도사가 옆에서 힐을 해주는 게 보이고 있죠. 어, 힐이 있어야 됩니다.
힐이 뭐 주술사나 도사나 있어야지 이게 될 것 같고, 지금 스킬을 쏘는 모습이 보이는데 한 방에 죽이긴 하는데 피가 지금 거의 바닥으로 떨어진 거 보이시죠? 이 물약을 존나 먹으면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음 도적인데 제가 솔플로한테 추천드렸던 일 순위 직업군이에요. 피브이피에 굉장히 강력하고 이 투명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숨는 거죠. 오 초 동안 자신의 몸을 숨기고 투명 상태에서는 삼십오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입힌다. 마찬가지로 습득 레벨이 지금 투명이 구십사 레벨이에요. 구십사 레벨을 찍어야 투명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재사용 시간이 일 점 오 초고요. 마력 소모는 백이십오입니다. 그다음에 비형승보와 투비, 투비 사냥이라고 들어보셨죠? 비형승보와 같이 해야 되는데 재빠른 일격으로 적을 공격하고 배후로 이동한다. 타격수에 따라 필요 레벨, 소모, 마력이 증가한다. 재사용 시간이 일 점 오 초입니다. 그 도적의 이 스킬들을 쓰려면 구십구 렙은 찍어야 됩니다. 투비 사냥이라고 합니다. 지금 도적이 지금 투명을 쓰면 데미지가 올라가고 거기서 뒤로 이동하는 스킬까지 쓰는데 얘도 마찬가지 파티를 하려면 어, 힐러가 필수예요. 근데 힐러의 역할이 좀 줄어들었다라는 말을 제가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정식 버전에선 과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전방의 적을 공격한다. 소모한 체력, 마력과 파괴력에 따라 피해력이 증가한다. 최대 체력의 오십 퍼센트, 최대 마력의 오십 퍼센트를 소비하기 때문에 얘도 전사처럼 거의 필살기 같은 스킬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상황에 맞게 쓰셔야 될 것 같고, 이 친구 습득 레벨 구십인데 배우게 되면 피케이 때 굉장히 유리하겠죠. 어, 피가 깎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주술사인데, 어, Hellfire. 자, Hellfire. 멀리 떨어진 적을 불살라 큰 피해를 준다. 일 인 사냥에 유-, 유용하다. 이 친구 주술사 같은 경우 맞는 캐다. 힐도 되고 딜도 되고 광역사냥도 되고 몰이사냥도 되는, 어, 굉장히 좋은 캐릭터고 제가 일 순위로 추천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필요 습득 레벨 구십구예요. Hellfire. 그 다음에 다 웬만한 스킬은 구십구 찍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건데 굉장히 세죠? 센데 한 방에 그냥 곰 나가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저주라는 스킬, 요 스킬도 이제 제가 씨비티 때 많이 썼었는데 육 초 동안 무장도를 삼십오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마력은 삼백 플러스 최대 마력이 영 점 오 퍼센트씩 하고 거의 필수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저주 스킬이. 또 저주와 중독이 있는데 어, 저주를 걸고 무장도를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칠 초 동안 매 초마다 오 초마다 중독을 일으키는 거죠. 이 친구도 거의 뭐 저주랑 중독이랑 같이 써야 되는 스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도사입니다. 이 친구 힐러인데, 어? 힐러인데 제대로 힐러의 역할을 못해요. 최대 마력의 십삼 퍼센트, 천만큼 회복한다는데 물약의 효율성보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장판을 깔아서 이 장판 안에서 힐을 하는 그런 친구고, 환원대법은 어, 부활시키는 거예요. 도사한테 이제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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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환원대법이고, 이 친구는 백 초, 그 다음에 그룹 원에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유저한테 못하고요. 사망한 그룹 원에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벨이 다 구십 레벨 이상이라서 이렇게 부활을 시키는 거죠. 자, 이건 또 뭔 개소리냐. 자, 분명히 씨비티 때 도사가 좋다는 말을 했는데 그룹 플레이 시 아이템 드랍 확률이 추가된다. 사람들이 도사를 잘 안 할 것 같으니까 아이템 드랍 확률을 추가한다? 무슨 버프예요? 도사만 특별하게 파티를 하면 아이템 드랍 확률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럼 도사는 필수 캐릭터가 될 텐데, 그러면 뭐 너도 나도 이제 도사를 찾는 어, 그런 상황이 발생할 것 같네요. 어, 이거는 너무 도사한테 많은 버프를 주는 거 아닙니까? 안 그래도 씨비티 때 도사 존나 좋다고 말이 많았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직업군이 나왔는데 제가 추천하는 일 순위는 주술사라고 말씀드렸고, 뭐 도사가 지금 어, 아이템 드랍 확률을 높여주기 때문에 또 무과금분들이 주술사를 굉장히 많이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전사가 피통만 넣고 좀 제가 개인적으로 씨비티 때는 별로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주술사 도사 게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솔플러들은 아마 도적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간단하게 스킬들이 나왔으니까 제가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어, 방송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아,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